살아있는 게 버거운 날들이 있다. 숨쉬는 것보다 무겁고 일어나는 일보다 고통스럽다. 그런 날엔 쉽게 죽음을 생각한다. 그저 모든 걸 끝내고 싶어진다. 그 순간엔 그것만이 유일한 출구처럼 보인다. 지금 짓누르는 문제들, 답 없는 고민들, 엉망이 된 인간관계, 끝이 보이지 않는 불안. 모두 내려놓고 조용히 사라지고 싶어진다. 욕조에 누워 조용히 사라진 예술가들처럼 누구의 기억에도 남지 않고 끝내고 싶다. 조용히 깨끗하게. 한때 꿈도 있었다. 이루고 싶은 것들, 만들고 싶은 것들. 하지만 지금 여기까지 왔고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끝난다면 생각만으로도 처참하다. 마침표를 찍기엔 너무 초라한 인생이다. 그렇게 끝낼 순 없다. 살아야 한다. 그게 결론이다. 고통의 바닥에서 끌어올려주는 건 큰 희망도 거창한 목표도 아니다. 그저 한 사람의 얼굴, 따뜻한 한마디, 그리고 아주 작은 본능. 살고 싶다는, 조금이라도 더 살아보고 싶다는. 절망 속에서도 숨을 고르면 다음 날은 견딜만하다. 인간은 그런 식으로 살아간다. 잠은 구원이다. 작은 재시작의 문이다. 한 번 더 살아볼 기회. 죽음의 순간에서야 삶의 가치가 선명해진다는 말을 믿는다. 정말 그렇다. 끝이 보이면 살고 싶어진다. 단 몇 초라도. 그렇다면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다면 오늘부터 다시 살아야 한다. 그게 맞다. 아무것도 이루지 못해도 상관없다. 누구도 관심 갖지 않아도 괜찮다. 살아있으면 된다. 살아야 한다. 도스토예프스키도 그랬다. 사형 직전 총구 앞에서 깨달았다. 다시 살 수만 있다면 제대로 살아보겠다고. 그는 살아남았고 인생은 다시 시작됐다. 나도 그래야 한다. 내 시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남은 시간은 모른다. 하지만 끝까지 가본다. 지금의 고통도 언젠가 지나간다. 지나간 고통은 자산이 된다. 죽을 것 같던 시간들이 가장 단단한 근육이 된다. 그게 인생이다. 인생은 한 장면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나락도 고통도 하나의 장면일 뿐이다. 멈추지 않는다. 비틀거려도 주저앉아도 살아있으면 끝난 게 아니다. 생존은 거창하지 않다. 그저 오늘 하루를 버티는 일이다. 내일은 내일의 몫이다. 오늘 단 하루만 끝까지 살아낸다.